안녕하세요. 끝장 주식채널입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신성델타테크 보도록 합니다. 자, 둘 다 하필이면 코스피 코스닥이 안 좋을 때 같이 밀리고 있는 모습, 차트를 열어보기가 무섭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신성델타테크가 좋아요 구독은 가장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좋아요가 엄지척 좋아요가 14개나 붙었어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야지 영상 올리는 맛이 날 거 아닙니까? 맞죠? 주성엔지니어링 250회 좋아요 14개 감사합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신성델타테크 좋아요 12개, 가장 조회수가 많다. 그 조회수가 많은 만큼 저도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올랐으면 좋겠어요. 자, 코스피 코스닥이 문제입니다. 코스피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head and shoulder 가능성이 있습니다. 왼쪽 어깨, 머리, shoulder, shoulder, 왼쪽 left shoulder, head, 대가리, 오른쪽 shoulder, head and shoulder에서 직전 저점을 깨버리면 돌아가신다. 장중에 깨버렸죠. 깨버렸다가 회복을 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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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기술적 반등에 불과한지 이렇게 바로 넘기면 제일 좋은데 밭돌이지만 이거 깨버리면 그렇죠. 하락엔자 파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월봉 쌍봉까지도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위험 구간이라서 조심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여기가 머리 직전 고점 돌파 못하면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데 125 아니 481선까지 다 깼습니다. 볼린저 밴드 반등에 따른 그렇죠. 481 이평선을 돌파하고 지지받아야지 head and shoulder가 없었던 걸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 넥라인 목, 그렇죠. 이게 head고 목, 넥라인 깨버리면 돌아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차트 열어보기가 무섭다 라는 겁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자, 쌍바닥 만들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쌍바닥 나올 겁니다. 쌍바닥 나와야 되고 또 지켜줘야 되는 게 8월 24일 26,000원 요거 꼭 지켜줘야 된다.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이거 안 깨서 정말 다행이다 라는 겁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요걸로 보면은 그렇죠. 이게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지만 밀리는 쌍봉일 수도 있고, 여기가 이제 밀리게 되면 작년 9월 9일, 야, 결국은 480일 이평선 깨면 어디로 간다고 그랬죠, 제가. 네, 481선 깨면은 241선 정배열상, 완전 정배열 상태에서 241선 깨면 어디 갑니까? 481선, 481선 깨면 어디 간다고요? 1001선. 1001선 깨면 어디로 갑니까? 2001. 2001 깨면 어디 갑니까? 3000. 쭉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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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면은 그렇죠. 결국은 제 말이 맞았는데 맞지 않길 바랬는데 1001, 2001, 3001입니다. 완전 정배열 상태에서 120, 240, 120 깨면 240, 240 깨면 480. 결국은 요 라인 깨면은 아까 말씀드린 요 라인 깨면은 1001 이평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이게 월봉 쌍봉입니다. 그래서 월봉 쌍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고, 코스피가 지금 뭐 여기서 내릴까 직전 고점을 넘길까 고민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식 비중을 줄여놓고 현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라는 겁니다. 여기 계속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확대해서 쌍바닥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요 26,000원짜리 깨지 않으면서 21선 돌파가 관건이네요. 내려오는 21선은 26,000원만 깨지 않고 옆으로 기기만 해도 돌파한다. 언제? 언제 가능할까요? 8월 30일, 8월 30일에 8월 30일이나 8월 30일, 8월 29일이네요. 금요일날. 금요일날, 그렇죠. 하방이냐 상방이냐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6,000원만 지켜준다면은 8월 31일에 30날 금요일에 21선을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이런 식으로 또 단번에 못 올라가죠. 단번에 못 올라간다. 지금 N자 하락 파동이기 때문에 또 부딪히고 밀릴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성델타테크도 차트를 열어보기가 무섭다. 신성델타테크 RSI 감매도 나왔죠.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양봉 하나가 절실하게 필요하다. RSI 감매도가 멈춘 양봉 하나 나와야지 이런 반등이 나온다. 파란색 끝나고 양봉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죠. 양봉 하나 나와야지 뭐 조금이라도 상승하는 그쵸, 요렇게 상승할 수가 있다. 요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이런 식으로. 지금 양봉 절실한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오는 절실한 양봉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데 하필이면 또 시장도 안 좋다 라는 겁니다. 요때 상한가 못 간 26%짜리 양봉 시가까지 깨버렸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라인은 요 급등 나오기 전에 볼린저 밴드 하단 요거 깨면은 이제 뭐 올해 4월 9일 요 자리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성델타테크 다시 큰 파동으로 이 고점하고 요 저점 중간자리 반등, 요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자리. 이제 여기서 이걸 안 깨야 된다 라는 겁니다. 하락한 값, 아이고, 다시 지우고요. 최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반등 나왔고, 여기서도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자리 반등입니다.
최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반대. 그렇죠. 여기를 지켜주고 중간자리 다시 터치하고 넘기고 이래야지 요 그림이 나오거든요. 요거 직전 고점을 가기 위해서는 한 번만에 넘기는 건 거의 못 봤다. 떨어질 때 저점을 높여가면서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값을 돌파해야 된다. 그 한 번 터치했죠. 두 번이라도 터치해야 되는데 한 번 터치하고 지금 직전 저점 깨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다. 요 라인까지 내려오면서 지켜주고 다시 또 돌파하고, 그러니까 N자 하락 파동이 완성되려면 직전 저점을 깨면은 이제 하락 N자 파동이 시작되는 거죠. 아직은 요 자리까지 많이 남았으니까. 그래서 양봉 하나 나와주고 제일 깔끔한 거는 RSI 감해도 끝나고 양봉 하나 만들어주고 481선 돌파하는 이런 시나리오다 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